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조익현입니다. 오늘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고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방에는 낮에 한두 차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기온이 점차 상승하면서 당분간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지상 일기도를 보면 남부지방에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으며 점차 동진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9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 남부지방은 일본 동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 지방에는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방에는 낮에 한두 차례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오늘 낮부터 기온이 오르겠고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내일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동해안과 경남 해안지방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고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